안녕하십니까, 이동건 선생입니다. 자, 드디어 의사소통에 들어왔습니다. 뭔가 이제 뭔가 새롭게 시작하는 것처럼도 느껴지지만 또 굉장히 많이 진행되었다고도 느껴집니다. 이천이십사 년을 세 등분을 내보면 일, 이, 삼, 그리고 육, 그리고 구, 그리고 시월과 십일월을 정리하는 아, 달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지금 삼월 말, 그쵸? 어, 삼분의 일의 일을, 삼분의 일의 시간을 사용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또 생각을 해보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에 삼월 말이 올 거라는 생각이 잘 안 들었잖아요. 굉장히 나에게 시간이 많은 것 같고, 그리고, 어, 되게 무궁무진해서 굉장히 많은 것들까지 다 살펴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삼 개월을 사용해보니까 어떠세요? 즉 삼분의 일이라는 시간, 세 개 중에, 세 개의 파이 중에 삼분의 일이라는 시간을 사용해 본 결과 어떠세요? 시간이라는 게 내가 생각한 것보다 조금 더 빠르고 좀 더 빨리 다가온다라고 하는 이 감을 느끼셨잖아요. 뭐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다시 한번 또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선생님이 시간에 대한 감을 잘 잡으셔야 앞에 있는 시간들까지도 잘 보낼 수가 있어요. 그게 아니라 뭐 이런 시간들에 대해서 잘못 측정한 나머지, 아니면은 잘못 측정했다거나 잘못 느낀 나머지 시간을 너무 하염없이 쓰다 보면은 시간을 낭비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거듭해서 이 사실들을 상기시켜 드리는 바입니다. 그래서 마치 지금 신체를 뭐 의사소통 뭐 이제 막 시작하는 느낌이 들지만 실제로는 삼월 지금 어, 약 팔십 일 정도가 이십사 년 일월 일일 기준으로 지나 있고요. 그리고 곧 사월 달 되면 의사소통이 마치게 되면 의사랑 사회가 양이 많다 보니까 끝날 때쯤 돼서 예술자연이 양이 없거든요. 그리고 나서 교육과정은 거의 뭐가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시간이 예술 들어가면서부터 후루룩 지나가면서 바로 문제풀이로 돌아가게 되고, 그때 되면 또다시 해서 뭔가 시험 범위를 마치지 못했다는 얘기들이 반드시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미리 예측하고 있잖아요. 분명히 나온단 말이에요. 문제풀이 할 준비가 안 되어 있다. 그때 이론이 마무리가 안 되어 있다. 그러니까 이미 미래에 대한 생각을 미리, 그러니까 그때 가서 하면 사실 괜찮아요 선생님, 지금부터 열심히 해도 돼요 라고 그때 가서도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지만, 미리 이미 알고 있는 사실에 이 사실이 있다면 미리 대비하면 좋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대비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항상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지금 우리는 무제한의 시간 속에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이십사 시간이라는 시간, 한정되어 있는 시간 동안에 limit이 걸려있는, 그러니까 시간 제한이 걸려있는 게임을 하고 있다는 생각을 하고, 어, 나, 저는 막 공부하느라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예, 그러니까 그 시간을 줄여야 돼요. 반드시 줄여야 돼요. 어떤 수단과 방법을 써서라도 줄여야 됩니다. 아니면은 그러니까 몰입의 정도를 높이든가, 그쵸? 아니면은, 어, 시간의 양을 엄청 높여서 진짜 화장실 가는 시간, 샤워하는 시간, 이동하는 시간을 다 쓰든가, 아니면 이, 이걸 먼저, 먼저 해보고 나서 정말 정말 안 되면은 정말 핵심적인, 어, 부분들만 공부를 하거나, 요런 방법으로 나아가야 될 겁니다. 어, 나머지 부분들은 다 못 봤는데요. 못 본 겁니다. 선생님이 시간을 투자했음에도 불구하고 못 봤다면 못 본 겁니다. 못 보고 시험장 들어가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시간 내에 못 풀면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막 그 티비 게임에 뭐 육십 초 안에 들어오지 않으면, 뭐 십 분 안에 들어오지 않으면, 그쵸, 탈락인 것처럼 그 부분, 선생님이 보지 못한 부분은 탈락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탈락시키기 싫으시면 몰입을 높이거나 시간을 높이거나 이렇게 순서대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복습을 할 때 모든 것들을 막 복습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뭐 사상부터 이제 복습을 할 거잖아요, 선생님들이. 사상부터 복습을 할 때 사상부터 복습을 할 때 예를 들어서 뭐 사상을 하고 있는데 마지막에 뭐 듀이, 몬테소리 요 부분을 못 봤어. 그럼 넘어가요. 그러면 선생님이 사상을 여기까지 봤는데 요 부분을 못 봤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 다음에 놀이를 공부를 하는데 뭐 놀이의 특성부터 하다가 놀이 개입 부분을 못 봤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 다음에 뭐 평가도 보니까 뭐 관찰법부터 하다가 사회성 측정법부터 해서 마지막 부분을 못 봤어요. 못 봤더라도 어쨌든 선생님이 이걸 한두 번 할 게 아니기 때문에 두 번째 볼 때는 뭐부터 보면 됩니까? 거꾸로 가면 되죠. 여기 채우고 그러면 또 앞부분을 못 보겠죠? 여기 채우다가 앞부분을 좀 못, 그러니까 못 본다는 게 아니라 좀 그 깊이가 좀 덜 볼 수가 있겠죠. 보긴 보죠. 보긴 보는데 깊이가 덜 될 수 있다. 하지만 결국은 이렇게 보고 그 다음 또 중간이 모자라다면 또 들어올 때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어차피 덧대어서 색칠할 친구들이기 때문에 어, 음, 그러니까 너무 못 본 거에 너무 그렇게 신경 쓰진 말자. 이렇게 해서 계속 거듭 색깔을 칠해 나가고 덧대어 나가고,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결국 몰입의 정도를 높이고 시간의 정도를 높이고, 그리고 내가 좌절하거나 아니면 뭔가 정신, <laughs> 그죠? 가끔 놀 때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노는 시간들을 좀 줄여 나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 각론이라는 것들을 봤을 때 너무 잔소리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좀만 들어주세요. 네, 각론이라는 것들을 생각을 할 때 아, 이제 의사니까 시작하는구나 라고 생각해서 머나먼 훗날의 교육과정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아, 곧 닥쳐올 미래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선생님이 지금 삼월 말까지 오는 시간이 후루룩 지나갔듯이 유월 말도 그렇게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정리하면서 깔끔하게 나아가자라고 하는 것들을 마음속에 다지면서 나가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의사소통입니다. 보시다시피 평균, 최근에 따르면 평균 세 문제 정도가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중간에 두 문제가 나온 것은 있지만 이례적인 상황이라고 보이고, 물론 이번에도 두 문제가 나올 수는 있겠지만 보통 우리는 십오 점이라고 생각하고 나아가야 할 겁니다. 그죠? 이 십오 점이라는 점수가 어떤 점수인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론에서 가장 많이 출제가 되는 영역은 사상, 놀이, 아, 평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상마저도 영이 보이고 놀이, 그 다음 평가도 이렇게 영이 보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생각해보면은 사상, 놀이, 평가보다 의사소통 하나가 더 큰 볼륨, 더 큰 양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기계적으로 내가 사상, 놀이, 평가에 공부한 시간만큼을 반드시 의사소통에 해야 되는 건 아니죠. 융통성 있게, 유연성 있게 가는 것은 맞는데 그 정도로 비중을 두어서 생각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평가 같은 경우나 사상 같은 경우 생각을 해보면 사상은 삼 년 내내 출제를 해봐야 세 문제밖에 안 나와요. 세 문제가 안 나올 수도 있고, 근데 의사소통 같은 경우는 계속 세 문제를 내다 보니까 삼 년만 출제를 해도 몇 문제가 나옵니까? 그쵸, 아홉 문제가 나와요. 그러면 이 아홉 문제는 사상으로 치면 거의 구 년치예요. 즉 문제가 계속 거듭거듭 쌓이다 보니까 출제 교수님들 이렇게 좀 이렇게 전해 듣는 이야기들을 보면 굉장히 의사소통을 출제하는 걸 어려워하세요. 왜? 문제가 너무 많아요. 지금 삼 년에 아홉 문제잖아요. 그 구 년이면 몇 문제예요? 이십칠 문제. 엄청난 문제가 의사소통에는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물론 범위가 좀 넓긴 하지만 그렇다 보니까 뭘 못하냐면 되게 다양하게 출제를 하고 싶은데 교수님들 입장에서는 그게 힘들어요. 왜? 너무 문제가 많이 출제돼. 아. 그렇다 보니까 보시다시피 이렇게 파란색으로 도배가 됩니다. 어, 빈칸이 보입니다. 자, 이게, 이게 한 단원이에요. <laughs> 제가 다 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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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나눠가지고 이렇게 한 거, 이렇게 한 단원이에요, 지금. 그죠? 예. 그러니까 뭉쳐 놓으면 어느 정도의 양이 될 줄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피해가지 못합니다. 똑같은 반복되는 문제들을. 그래서 굉장히 반복되는 문제가 나오는데요. 하나만 확인해 볼게요. 보세요. 음절, 음소, 음소, 음절, 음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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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절, 음소, 음절. 그쵸? 아시겠죠? 똑같은 답이에요. 그냥 음소, 음절이라는 답이 이렇게 반복되고 있는 모습들을 보입니다. 그 다음, 다음 페이지 가시니까 접근법. 한 해 빼고 이천십구 년 빼고 싹 다 접근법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접근법이 엄청 많지 않습니까? 삼십 개 정도 있지 않아요? 다섯 개 있습니다. 다섯 개 있는 것들 중에서 이렇게 반복적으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것들을 신체에서 뭐라고 얘기했죠? 동작의 요소, 체력의 요소 이런 것들, 동작의 명칭 이런 것들 뭐라고 했죠? 예, 거의 오픈 북이다. 이건 뭐 출제하겠다고 이미 다 얘기하고 여기서 나온다 라고 얘기하고 어 올해 음소 음절 나와? 라고 미리 얘기해주고 시험 보는 거랑 뭐가 다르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선생님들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자, 언어교육 접근법 무조건 한 문제 나오는 거잖아요 지금. 그죠? 한번 나오면 최소 이 점에서 많게는 오 점까지 출제가 됩니다. 접근법이. 근데 선생님 한번 생각을 해봐. 법령 공부 엄청나게 많이 했지만 사실 그 법령, 법령이 빵, 빵점인 정, 해도 있었고, 고시문 엄청나게 암기를 하지만 고시문 일 점 나온 해도 얼마 전에 있었죠. 최근에, 최근, 최근 평균이 이 점이에요, 고시문이. 근데 우리가 고시문을 암기하기 위해서 아침마다 새벽마다 막 그거 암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잖아요. 차라리 접근법을 공부한다면 완벽하게. 물론 접근법은 그렇게 많이 공부할 내용은 없어요. 왜? 이런 내용들은 의미를 이해를 하면 되는 것들이라서 이해를 명확하게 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되게 가볍게 되게 빠른 속도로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배점이 십오 점이라고 해서 반드시 십오 점만큼의 시간을 투여해야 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시간이 오히려 짧게 들어요. 왜? 이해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발음 중심 접근법, 의미 중심 접근법이 무엇인지를 충분히 이해하고 장점과 단점이 무엇인지를 이해만 하고 있으면 그 다음부터는 굉장히 툭툭툭툭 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 다만 근데 고시문이나 법령 같은 경우는 어때요? 그죠? 그런 건 단순 암기에 속하는 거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그건 매번 봐야 되는 가성비가 떨어지는 행위입니다. 근데 의사소통은 어때요? 이해가 굉장히 많이 필요한 영역, 굉장히 학문적인 영역. 그래서 제가 되게 사랑하는 영역입니다. 그리고 선생님들도 되게 사랑하실 만합니다. 왜? 굉장히 좋은 영역이에요. 내가 잘 챙겨가면 얻어낼 게 많은. 그래서 건강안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약간 요행성이 있죠. 그리고 이걸 뭘 이렇게까지 암기하는 부분들 있잖아요. 내가 왜 정기시설 검사를 이 년에 한 번 하는지 삼 년에 한 번 하는지 그게 뭔 상관이야. 약간 이런 내용들일 수도 있잖아요. 물론 잘 알면 당연히 좋겠지만. 예. 근데 이제 의사소통 같은 경우에는 그런 요행성보다는 이미 나와 있는 범주 내에서 다시 출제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공부를 하면 할수록, 그러니까 약간 건강안전은 공부를 하면 할수록 더 유리하다기보다는 그거는 그냥 약간 어느 정도 그 해에 어떻게 출제되는지에 따라서 요행성에 따라서 움직이는데, 의사소통 같은 경우에는 내가 한 만큼 결과물이 나오는 공간이기 때문에 굉장히 선생님들이 얻어갈 게 굉장히 많은 영역이고 굉장히 신경을 써도 배신하지 않을 영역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laughs> 이제까지 의사소통에 대한 동기부여를 해드렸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래서 아, 정말 잘 해야 되겠다. 무서워하지 말고 오히려 나의 것으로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봄이죠. 이제 봄이 진짜 이제 시작될 거예요. <laughs> 그죠? 될 거고 아직은, 아직은 좀 추운 것 같은데 봄이 좀 시작이 되고, 그래서 약간 춘곤증이 올 수도 있고 뭔가 좀 애매하게 봄이 흘러갈 수가 있는 시간이거든요. 삼월, 사월 막 벚꽃 피고 막 놀러 가야 되나 꽃 구경 가야 되나 이런 시간이지만 우리에게 이천이십사 년은 굉장히 특별한 해이지 않습니까? 그죠? 어, 우리의 모든 것들, 그리고 앞으로 내 인생을 결정지을 그 이천이십사 년 봄을 위해서 어, 되게 선생님들에게 가장 인생에서 멋진 그런 봄이 되었으길 바라면서 그 봄을 우리 의사소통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